여보죠. 아이고, 45도로 쳐다봐라. 내가 앉아있다. 니와 속이 안 좋나?
이제 우리나라의 천문도 있잖아요. 그 천문도가 이제 그 조선을 개국할 때 그때 이제 그 국보로 돼 있는 거는 석각 천문도잖아요, 지금요. 근데 그게 이제 마모가 많이 갈수록 되니까 이제 그것을 갖다 이제 이것 갖다 입사기법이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이거 선을 파가지고 은사 있잖아요. 은실이를 갖다 전부 다 심은 거거든요. 그래서 그걸 심어가지고 이제 겉을 갖다 이제 그거죠, 연마를 한 거죠. 속 안에 저 박혀 있는 거죠, 은들이 전부 다. 이거는 세월이 지나도 돌같이 좀 다르게 이제 몇천 년이 지나도 그대로 이제 은이 귀금속이기 때문에 변화가 없죠, 이거는. 그래서 이제 그 입사기법이 예로부터 이제 우리나라에 이제 전래돼 내려왔죠. 근데 요거는 기록에 의존하 보면은 이제 그 1395년에 이제 그렇게 만들어졌다고, 태조 3년에 만들어졌다고 돼 있는데, 원래는 근거가 이게 이제 고구려 천문도에서 근거가 됐다고 얘기를 하니까요. 그러니까 굉장히 오래된 천문도죠. 근데 지금부터 거의 한 1500년 전에 있었던 천문도라고 이제 밝혀져 있죠. 이걸 뭘로 이제 그 천문도를 갖다 보면 지금 이제 고구려의 이제 그 이제 북한의 이제 저 집안이나 이런 데 보면 이제 그 고구려 무덤 있잖아요. 그 이제 그 윗부분, 천장돌 부분이 전부 다 천문도로 돼 있으니까 그런 걸 갖다 알 수가 있죠. 이게 천문학이 굉장히 발달돼 있었다는 거죠.
서양보다 오히려 우리가
예, 굉장히 발달돼 있죠. 그 이거는 이제 그 하늘에 대한 것도 있지만은 가만히 이제 하늘하고 근데 이 땅에 관한 것이 어디 있는가 이거 보다가 이 윤도 있잖아요.
윤도.
근데 윤도가 돌아가는 게 이게 바깥에 이게 천문이잖아요. 이게요.
예.
28숙 천문이 돌아가는데 제일 바깥에 윤도의 제일 바깥이 28숙이 돌아가잖아요. 이게. 연결이 돼 있다는 거지. 이게. 그래서 안으로 들어가면서 23층이 연결이 돼 있는데 이 안에 이제 모든 삼라만상 이런 게 이제 다 들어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글자가 한 5,000자 정도 되는데, 예. 하루에 한 10자 정도 이제 새기는데 한 500일 정도 이제 걸린 거고, 양쪽에서 한 3년 이상 걸린 거죠.
아, 그렇군요. 예. 예.
만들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정 끝이 다 틀리죠. 이게 끝이 거기에 용도에 맞게요.
아,
그러니까 그걸 갖다 본인이 만들어서 이게 하는데 이 안에는 이제 우리 이제 할아버지가 쓰던 게 있고 우리 아버지가 쓰던 게, 네, 네, 그렇죠.
대대로 내려오는 거 이게.
이제 그래서 지금 이거는 이런 데서 이제 뭐 사가지고 할 수 있는 정이 없죠.
그 파는 데도 없을 끼고 이거 직접 다 제작을 해야 되네.
없어요, 이거는.
직접 제작.
네, 제작을 해야 거예요. 다. 전부 다 제작한 거지.
야, 이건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laughs> 빚 아닙니까? 가치가 있고. 아, 이런 분들 진짜 국가에서 참 많이 참 보조를 많이 해야 되겠다.
<laughs> 근데 그런 게 별로 없어요.
<laughs> 그렇죠. 요즘은 뭐 명인 장인이 해가지고 좀 그런 게 없습니까?
없어요.
그게 꼭 필요할 길인데 CS라든지.
근데 이제 우리 그 문화재 중에서도 그 잘 지금도 써먹는 분야가 있고요.
예. 예.
지금도 활용이 안 되는 분야가 있잖아요. 근데 이 조각장은 지금 활용이 잘 안 되는 분야예요. 예. 어디 쓰임새가 많지 않고.
참 정부에서 그런 걸 잘 해야 되는데.
이거는 뭐예요?
그리고 일본에 있는 그 칠지도라는 칼이잖아요, 그게.
옛날 이거는 많이 우리 많이 봤잖아.
일본의 국보로 돼 있죠.
우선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혹시 식품하면 밀양한천이라면 인터넷에 상세히 다 나오고, 밀양한천이라는 데는 뭔가 합니까? 한천을 만드는 데입니다. 이 한천이 뭔가 하면은 한천은 원료는 천초라 해가지고 우무가사리, 버거섯 이고 그걸 만든 제품이 한천입니다.
네네.
근데 왜 한천이라는 걸 왜 한천인데, 한천은 과학 한천이 있고 자연 한천이 있는데, 이 보통 이제 자연 한천은 겨울에만 작업을 해가지고 얼고 놓고 얼고 이제 이래 요런 한천 갖다 이래 사면 이게 안 굳습니까?
네네.
이래 겨울 상태가 되면 이게 굳으면은 국수같이 이제 당면같이 짜가지고 겨울에다 이래 밖에다 널어놓으면 이 녹고 얼고 녹고 해가지고 이렇게 꼬들꼬들하게 냉면 같이 저 뭐고 당면 같이 된다고.
음.
그걸 가지고 이제 물에 가면 이제 녹지요.
그렇죠.
그거 갖고 이제 다양하게 음식을 갖다가 하는 이게 일종 안정제입니다.
네.
이게 아주 식품 안정제. 그렇게 이게 이제 원래 일본 사람들이 개발해가 이제 한국에서 요즘 많이 생산. 이게 왜냐면 한천이 또 남부지방밖에 안 됩니다. 이게 경남, 전남, 대구만 올라와도 이게 왜 한천이 안 되는가 하면 자연 한천은 이게 낮에 얼었다 녹았다 해야 되는데 계속 추우면 이 제품이 안 만들어지는 기라.
음.
그렇지요?
그럼 선생님 다 자연한천으로 나오시는 거예요?
화학 한천은 이제 인공적으로 냉동을 시켜가지고 여기 하면은 요거 말고 막 다양한 어떤 음식 첨가물은 전부 다 나옵니다.
아, 다 있어요?
이게.
네.
어.
밀양 한천에서는 이제 주로 한천이 나오고 MSC에 하면은
네.
네.
아, 여기에서, 아, 요게 더, 아,
예, 요 이제 계열 회사인데 여기 원 회사하고 여기 이제 계열 회사인데
선생님, 자연 한천하고 인공 한천하고
아,
그래서 거기 이제 자연 한천은 근데 편하지요.
효과가 네.
음,
이길에 저 인공한천이 편하지. 완전 인공한천으로
음,
네, 저희도 그거 쓰고 있어요.
만들어가지고 이게 편하지요. 그거는 요 밀양한천 다 나옵니다.
네.
근데 자연한천은 요즘 자연한천들이 당면식 한
아.
네, 네, 네.
거를 그것도 이제 인공으로 갈아가 해요. 근데 하는 가능이 좀 그 과정이 거치기 때문에 저는 인공한천은 이제 분말로 하는데 완전 분말이 왜 좋는가 하면은 분말로 편하거든 사람들이.
네, 저희도. <laughs>
<laughs> 자연한천은 당면매를 묶어가지고
그럼, 아,
네.
부피만 크고 가볍기 때문에
음.
음. 당면으로 나오는 거는 다 자연한천인 거예요, 선생님?
그렇지 자연한천이 거의 과와 같이 인공한천은 거의 분말로 나옵니다.
아, 네. 음,
그게 원래 이게 요강이 이제 왜 일본 음식인가 하면 원래 한천을 개발을 일본에서 했어요.
네.
이제 일본에서 해가지고 우리나라 퍼지가 이제 중국도 하는데 이 동남아도 안 나옵니다 이거
아,
이거 케이스.
기후 때문에.
케이스? 아, 내가 줄게.
이제 여기 한천 비슷한 게 이제 가라끼낭이라고 코톤이라고 동남아 수립 우리나라에서 이제 MSC 만드는데 근데 한천 제품이 아주 다양합니다. 다양하죠. 요즘 우리 그 저 뭐고 밀양한천에 그러면 한천 갖고 뭐 짬뽕도 만들고 한천 갖고 콩국수도 만들고 그 제품이 아주 다양하게 그 카탈로그 줄라면 팜플렛 줄라면 다 줄 거예요. 그 택배도 하고 이란다고.
네.
이 장사를 하기 위해서 하는 게 우리는 이 소매는 안 합니다. 일체 전부 있긴 해. 뭐 예를 들어 제일제당이면 제일제당이니 뭐 어디 롯데면 롯데 해가지고 이제 식품 안정제니까. 이제 이게 무슨 역할을 하는가 하면 여기에도 이제 가락기낭을 취급하고 제품을 하는데 이제 내가 제일 뭐 잘 알겠지만 우리나라 아이스크림 잘 녹지요.
네네.
미국 아이스크림이나 맥도날드는 잘 안 녹지. 유럽 가면 그게 바로 안정제가 들어갑니다.
아, 얘가 들어가나요? 아,
가라기난이라고, 예, 가라기난이라고 그게 한천과 비슷한 설마 식품 안정제 있어요.
가라기나요? 음,
그게 얼마나 다양하게 들어가는 거냐. 가라기난은 예를 우리 우유를 이래 원 우유를 이래 하면은 원래 다 침전이 돼가 물하고 분리가 됩니다. 그래서 안정제를 넣으면은 우유 가만히 놔놔도 주스 같은 거 보면은 위에는 상이나 하나 똑같지요. 그게 안정제가 들어가는 기고, 그게. 또 예를 들어 아까 아이스크림 안 녹는 것도 바로 그거예요. 가라기난을 안정제를 넣으면은 이 겔 상태를 유지하기 때문에 브라파 가서 먹어보니까 그거는 아이스크림 한 30분 들고 이래 빨아먹어도 잘 안 녹는다고.
음,
<laughs> 이거 국산 아이스크림 빠져나 먹으면 조금만 딱 녹아버리죠. 그게 이제 안정제잖아요. 한천도 일종의 안정제거든요.
음.
근데 여기 하여튼 들어가면은 상세하게 설명합니다. <laughs> 식감이 부드럽습니다.
예. 예.
진짜 맛있다 이거.
아,
일본이 참 양갱을 잘 만들거든, 일본 사람 그렇죠.
음,
그러니까 근데 요즘 한국도 잘 만드니까.
음.